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도 HLB제약 가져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HLB제약이 오늘 마이너스 4%대로 조금 빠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놀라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영상 또 급하게 준비하고 있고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도 HLB제약, 자, 이 종목으로 다들 수익도 꾸준히 늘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힘차게 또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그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열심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HLB제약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렸죠. 아, 이 종목은 이렇게 고꾸라지는 거는 아닐 거다. 자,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게 우리 지난 금요일에 전쟁 이슈로 엄청나게 급등락이 가팔랐는데 지금 이 HLB제약 같은 경우에는 4월 19일, 자, 이때 대부분의 종목들이 날아갔거든요. 근데 얘는 혼자서 잘 이렇게 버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종가도 자, 이 전날과 거의 비슷하게 마감을 했다. 오히려 약상승으로 마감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힘든 장에 잘 버텼다라는 거는, 자, 이거는 추가적인 상승 나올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거든요. 이게 만약에 우리가 다들 지금 이 HLB제약 그리고 HLB그룹주들 전부 다 재료 소멸이다, 이러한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만약에 그게 진짜였다면은 주가가 이렇게 이날 떨어졌어야죠. 재료 소멸인데 굳이 여기 이렇게 엄청나게 안 좋았던 이 증시에서 이렇게 잘 버텼던 이유는요. 자, 이거 잘 방어를 해줬다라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방어를 해준 이유는 뭐다라고요? 자, 이 주가를 이렇게 들어 올리기 위한 그런 전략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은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자, 그래도 걱정이 되잖아요. 그쵸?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 35,000원. 자, 35,000원 딱 맞고 지금 좀 떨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또 명쾌하게 알려드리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 이전에도 이 조정이 한번 가파르게 나와줬죠. 가파르게 나와줬는데 이게 우상향을 그리면서 반등을 하기 전에 한 번씩 이렇게 조정 주는 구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여기 딱 맞죠. 35,000원. 35,000원 라인이 어디냐면 이때입니다. 이때. 4월 9일 고점. 자, 4월 9일 고점 34,900원. 자, 여기죠. 자, 여기 이때도 35,000원 맞고 떨어졌었고, 최근에도 자, 여기 이 구간 잘 못 넘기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지금 거래대금도 그렇게 크게 들어오고 있지 않고 여기 이 구간 아래에서 당분간은 조금 지루하게 흐름을 만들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는 걱정하지 않는 게, 제가 이전에도 계속 말씀드리죠. 이 종목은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 조정 나오더라도 슈팅 진짜 세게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서도 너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또 거듭 강조를 드립니다. 우리가 일단은 일정도 남아있죠. 자, 이 일정 때문에 지금 많은 분들께서 이제 재료 소멸이 다 끝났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그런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여기서 지금 바로 매수해도 되느냐? 자, 그건 아닙니다. 제가 아까 좀 말씀드렸죠. 여기 35,000원 부근에서 조금 흔들 수 있다. 흔들 수 있다. 그런데 자, 이 슈팅도 세게 나올 거니까 우리 일단은 좀 기다리자라는 거죠. 자, 관망하셔야 되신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건 제가 이 HLB제약 같은 경우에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HLB 그룹주들은 이 매수 자리를 잘 잡아야 된다. 이렇게 계속 강조를 드려요. 얘네들은 장중에도 자, 이 엄청나게 개미털기 한 번씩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자리 잘못 잡으면은 굉장히 심리가 위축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또 한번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 나오면은 가장 먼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매수자리, 매도자리, 실시간으로 알려드리는 매수자리, 매도자리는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단타 종목 고르실 수 있도록 자, 이 급등 시그널이라는 검색기를 몽땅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에 이 검색기 굉장히 비싼 돈 주고 사시죠. 그런데 이제부터 돈 주고 사지 마시고요. 제가 이거 전부 다 무료로 드릴 테니까 그냥 가져다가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검색기 공유받을 수 있는 방법 역시 동일합니다. 자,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한테 제약, 자, 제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방 입장은 물론이고요. 단타 검색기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검색기가 얼마나 똑똑한 검색기인지 좀 보셔야겠죠. 제가 수익 자료는 정말 많지만 이거 다 보시면 지루하실 테니까 몇 가지만 추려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림 먼저 보여드릴게요. 하림 같은 경우에는 이때 매수를 하고 계속 추가 매수를 하죠. 추가 매수를 하면서 꼭대기에서 매도를 합니다. 자, 여기서 매수 매도를 한 기간이요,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일주일 만에 이렇게 20%가 넘는 수익을 얻어갔었습니다. 만약에 이 종목을 1,000만 원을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면요, 일주일 만에 어떻게 됐다고요? 1,200만 원 이상이 되셨겠죠. 그리고 1억을 투자하신 분들이라면 자, 1억 2천만 원이 되셨을 겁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높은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는 검색기는 정말 흔치 않거든요. 하지만 제가 이 검색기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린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림뿐만이 아닙니다. 보시면 와이즈버즈라는 종목도 있죠. 와이즈버즈 같은 경우에 이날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런데 상한가 나오기 전에 검색기에 떠서 매매를 했더니 자, 단기간에 무려 50%가 넘게 수익을 얻어갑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을 사용하시게 되시면 저처럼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뽑아 가실 수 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요, 이 검색기 꼭 사용하시면서 수익 꾸준히 늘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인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단기간에 17%, 6%, 1,000만 원대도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을 얻어가셨다라는 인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럼 여러분들께서도 여기 이분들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수익 파티 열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검색식 설정하는 방법 간단한데요. 여기로 저한테 문자 주셔서요. 이 검색기 전부 다 꼭 공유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저랑 같이 소통 나누시면서 수익도 얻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제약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방 입장은 물론이고요. 단타 검색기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이후에 정말 엄청난 폭등 나와줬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기간에 무려 300%가 넘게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자, 이렇게 제가 짚어드렸다 하면은 이렇게 폭등이 엄청나게 나옵니다. 이때 제 안내 따라오신 분들 엄청난 수익 얻어 가셨죠. 자, 이때 4,000원대였는데 얼마가 됐다고요? 2만 원대가 됐습니다. 자, 거의 4배에서 5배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죠. 자, 진짜 대단하죠, 여러분들. 제가 이만큼 진짜 좋은 종목만 엄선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 나올 종목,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계속 횡보할 때 계속 기다리는 게 아니라 상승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알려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이거 다 안내 받으셔야겠죠? 이번에도 여러분들 제가 정말 좋은 종목만 엄선해서 골라서 드리는데, 자, 이거 다 안내 받으셔야겠죠? 그러니 자, 이렇게 좋은 종목들 안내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이번에도 주저하지 마시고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는데, 자, 그런데 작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지엔원 에너지, 자, 이거 못 받으셔서 아쉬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그런데 여러분들 아쉬워하실 게 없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이번에도 2024년 히든 종목 한 종목 엄선해서 또 가져왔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또 바로 공개해 드릴게요. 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대주주, 대시세 종목입니다. 우리 주식시장에서는 항상 그 해를 대표하는 대시세 종목이 있습니다. 시장 주도주라고도 하지만요, 흔히들 10배 이상 상승 나온 종목을 텐배거라고도 하죠. 그런데 말이에요, 진짜 우리 주식시장에는 거의 없는 경우이긴 한데 바로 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 있습니다. 그냥 이 대시세 종목보다는 2배는 더 올라간다. 이게 바로 특징적인 건데요. 대표적인 예시가 바로 신풍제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설의 신라젠이라는 종목도 있죠. 신라젠의 경우 항암치료제 팩사백 기대감으로 7,000원짜리 주식이 얼마까지 갔었냐면요, 10만 5천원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최고점에서 대주주들은 2,500억 원의 주식을 팔아 현금을 두둑하게 챙겼습니다. 신풍제약도 마찬가지인데요. 신풍제약은 2020년도에 대표 대시세 종목입니다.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의 코로나19 치료제 재임상하는 재료로 주가를 저가 대비 무려 2750% 폭등시켰습니다. 그리고 대주주 지분 매각이 나왔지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득을 가장 많이 본 사람들은 대주주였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요, 대주주들도 종류가 있겠지만은 주가를 박스권으로 유지해주면서 배당 따박따박 받아먹는 대주주들도 많아요. 하지만 주가 부양에 적극적인 대주주들이 있다는 것이지요. 주가 부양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한탕 털어먹겠다는 의지겠죠. 최근에 에코프로가 2023년 대표 대시세 종목이죠. 이 저가 대비해서 1200% 넘게 상승이 나와줬는데 그래도 신풍제약의 변동폭의 절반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비추어봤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바로 짐작하실 거예요. 대시세보다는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 훨씬 더 강한 급등을 만든다라는 거를 눈치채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이 대주주 대시세 가능 종목 공통적인 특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첫 번째 무조건 시장 주도 섹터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52주 신고가 종목에서 나옵니다. 아무래도 젖먹던 힘까지 끌어올려서 최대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넘어보지 못한 산을 넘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보시는 차트와 같이 매집봉이 주기적으로 떠 있습니다. 이거 매집봉이란 거는 너네 본전에 팔고 나가, 나 물량 모아야 해, 이런 의미의 캔들이죠. 그리고 네 번째 가장 중요한 대주주 대시세 종목의 특징입니다. 이것은 재무적 부분과 지분율까지 들여다가다 보니까 이야기가 길긴 한데 핵심적인 요소만 파악하면 문제되지 않습니다. 정말 쉽거든요. 이건 저만의 영업 비밀이기도 한데 이런 황금 같은 종목을 찾기가 그만큼 쉽지 않아요. 정말 절실하고 여러분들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을 잡아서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만 종목과 함께 노하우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릴 대주주, 대시세 종목은 52주 신고가 이후 조정 국면에 있고요. 추세는 정배열, 추세 다발성 매집봉 형태로 세력들이 주기적으로 매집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대주주 지분율이 어느 정도 있어야 대주주 대시세 종목이 될 수 있는데요. 물론 지분율 부분도 상당히 부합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은 저희 구독자들 한해서 드릴 거고요. 신청을 해주시는 분들에게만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나 너무 수고 많으셨는데 제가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신 분들에게는 정말 아낌없이 다 퍼다 드릴 거니까요. 자, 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에코프로보다 2배 더 넘게 가는 그러한 상승률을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저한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에게 이 종목 대주주 대시세 종목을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도 얼른 연락 주셔서 2024년에는 여러분들께서도 자, 이렇게 대주주 대시세 종목으로 수익 다들 두둑하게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앞으로도 2024년부터는 더더욱이 돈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 대주주 대시세 종목으로 돈 좀 많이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종목 저한테 연락 주시면 다들 얻어 가실 수 있으니까요. 꼭 연락 주셔서 이번에도 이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구독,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